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파인테크닉스 우리 시그니처 매매죠. 예, 금요일날 종가 베팅을 했는데 대응을 잘했으면은 꽤 괜찮은 수익이 나왔을 것 같은데 비중을 또 좀 적게 들어간 느낌이 있어서 좀 후다닥 정리를 했던 게 다시 또 소녀가 되어버렸습니다. 예, 일단 소녀 매매로 마무리했고, 그 외에 뭐 관심 종목들은 뭐 원익 PNE도 괜찮았던 것 같고, 대주전자재료도 뭐 시가 재돌파 구간에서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오늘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TBC, 한국선재, 경남스틸 홈센터 홀딩스로 대표되는 홍준표 테마주죠. 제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뽑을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배제하고 뽑지 않았는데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재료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 포함을 해서 본인이 계속 경험치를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홍준표 테마주는 단기적인 어떤 급등의 어떤 이유, 그 목적지가 명확했어요. 윤석열이라는 사람과의 어떤 지지율 격차를 좁혀 나가는 형태, 그것을 역전하는 순간이 일단 단기적인 재료 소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후에 더 뻗냐 마냐에 대한 부분, 그거는 2차적인 문제고, 우리는 오전 매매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저러한 형태, 재료의 차트의 구간에 있는 상태에서 터지는 재료는 보유자의 영역이 됩니다. 결국은 보유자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아침에 내가 먹을 구간이 그렇게 많이 존재하지 않고 오히려 당할 구간이 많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피하는 게 맞습니다. 뭐 의외로 TBC 같은 경우에만 괜찮은 봉이 나왔고 나머지는 다 그냥 시가 갭이 고점이었죠. 예, 그런 측면에서 시가 베팅도 힘들고 기준봉 매매도 힘들기 때문에 관심 종목을 배제한 거예요. 예, 그러한 부분에서 재료를 잃는 부분도 같이 경험치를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일단 오늘은 9월 6일 월요일입니다. 예, 오늘의 결과는 소녀 매매로 얼룩진 65만원. <laughs> 어쨌든 수익 만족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달 정도 계속 그 8월 달에 카페 가입 그 공지를 계속해서 올렸는데 이제 와서 보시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만 열어놓도록 할게요. 게시판에 글을 올려놨는데 확인하시고 오늘 하루만 추가로 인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